이건 억까야.
좋아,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난다.
지나가면 죽여버릴 거야.
아이씨, 절대 못 뛰어 이거.
아.
이게 뭐야, 그래서?
자, 가봅시다.
2006년 6월 6일 우리는 사탄들이 숭배하는 인간들로부터 파티에 초대됐다. 뭐야?
과연 인간들이 무슨 파티를 준비했는지 기대된단 말이지. 크크. 아이씨, 이 대사 왜 이래? 어서 가보자고.
<laughs>
오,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사탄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어요.
오, 깜짝아.
뭐야, 저거 뭐야?
깜짝이야.
오, 뭐야, 저거.
깜짝이야. 아, <laughs> 놀라셨나요? 괜찮아요. 트램폴린 등장이 원래 저희 그룹 국룰 오프닝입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재즈밴드 리더이자 바이올린 파트를 담당하는 힐데라입니다. 여러분들 재즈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너 나 치는 걸 갑자기?
야,
뭐라고? 갑자기 이게 무슨... <laughs> 내가 읽어라 했더야.
<laughs> 이게 무슨 문어 짬뽕이야.
아,
뭐 난 파티 주최자인
뭐야 이거?
아,
김모군인데 너네같이 더러운 사탄놈들을 데려가다가 괴롭히고 나고 난 불렀다.
응, 어쩔, 어쩔, 어쩔.
너네같이 사악한 놈들이 있으니까 우리 나라에 사악한 놈들이 생기는 거야.
개빨라 대사.
알겠냐? 아무튼 이번에 친절한
오씨,
오,
얘들이 지루할까 만들어놓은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로 데려다 줄게.
어, 나 무서워요.
이게 뭐야?
초청장에 있는 숨겨진 아무도 못 보는 놈들은 아무것도 못하겠지만 말이야. 쿠쿠루핑.
이게
오,
너네들
뭐야?
그런 게 있어?
보아라.
이거 뭐야?
초청,
크크크.
응,
뭐야?
정신이 들어?
이거.
방 곳곳에 열쇠가 있으니 어디 한번 찾아보라고. 큰 정문에 열쇠공 있으니까 그놈한테 열쇠를 주면 열쇠를 받을 수 있을 거다.
아,
이건가? 아니네.
음.
뭐지? 여기는 뭐지?
주민이다.
방마다 그게 있대.
얘가 열쇠공 아님?
아, 열쇠 조각 4개당 하나네.
오, 찾았다. 열쇠 조각.
찾았다고?
네 개 모으러 한대? 열쇠 조각 네 개?
나 하나 찾음.
그래?
몇 개임?
그리고 저기 찾았잖아. 4개 됐잖아.
어, 그럼 끝인데. 훌륭한 거래군요.
훌륭한 거래군요.
오!
어이, 네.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야. 물의 길, 숲의 길, 불의 길, 늪의 길이 있어.
어?
아바타인가?
어, 레도 형이 숲의 길 가자.
난 물 갈게.
나는 늪의 길 갈게.
안녕.
난 물 갔어, 너?
오케이.
내가 물 간다고.
나 불 갈게, 그러면.
어, 여기 미로야?
뭐야 이거 왜 미로임?
오,
미로인데?
여기서 뭐 해야 됨?
뭔가를 찾아야겠죠, 일단?
뭔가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 뭐지 저거?
여기 있다.
뭐가?
불의 길에 뭐가 있는데?
있어?
그럴 길에 뭐가 있어?
뭐 이상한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는데? 가운데 쪽에?
어디, 어디?
네, 불의 길로 가봅시다.
아,
어어어어.
어, 찾았다.
아, 뜨거워.
오! 올라왔다!
어디, 어디, 어디?
불의 길 중앙에 뭐 이상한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거든? 그 포탈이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
물에,
아니, 내가 다 가봤는데 없었는데?
물의 길?
뭐?
중앙에, 중앙.
아무튼 불의 길 어딘가에 무언가가 있다는 소리군요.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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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물?
아,
어,
눌러도
이거였구나.
어? 파란색이다. 찾았는데?
차 해봐.
오, 됐다. 열렸다.
와, 이씨, 점프맵 있어. 화이팅. 깼다.
깼어?
어?
오,
근데 또 미로야. 아. 근데 이거는 왼쪽 오른쪽 선택하는 거다.
아, 진짜. 예.
그냥.
이거 너까야.
멀미 미로, 멀미약을 챙기세요. 귀 밑에 500개 정도 붙이시면 멀미가 안 날 거예요. 라는데?
멀미약이 없는데 어떡해. 뭐 체이가 저기 있네?
와, 이야, 진짜 멀미 날 것 같다.
좋아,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난다.
뭐야, 여기?
올라가. 버튼 있잖아. 버튼 없어?
어, 여기 있네?
있잖아.
어, 뭐야, 아니네?
아니, 야, 이
거의 여기 없잖아, 같아.
아니 버튼 저거여서 저거래.
깜짝아.
잠깐만 위에 뭐가 있는?
오른쪽에 있는 점프맵에서 netherite 곡괭이를 얻으세요. 야, 또 점프맵이야!
아.
아 이렇게 지름길로 가라고 저기 구멍도 뚫어놨네. 쓸데없이 친절하게.
뭐야?
원일이 캐고 있는 거야?
응, 캐고 있던데. 아,
어,
<laughs>
지나가면 죽여버릴 거야.
사탄이었네.
우리 사탄이긴 해.
아니 개킹받게 이거 왜 물로 해놨냐고.
이거 진짜 리얼로다가 그냥 점프킹 켜나가는 게 더 빨리 끝나겠다.
아, 오! 깼다!
어?
오, 어때?
물게 하나 깼다고?
진짜 좀 있니? 어때, 어때?
하나 깼어.
뭐가 있어, 안엔?
아이씨 절대 못 깨 이거. 잠깐만.
안엔 뭐가 있니?
미로가 있어.
아, 야, 찐으로 깼네.
해야 돼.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진짜 공포인가? 제발 공포였으면 좋겠다.
제정신 아니다.
자, 얼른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
이거 뭐임 근데? 뭐야 뭐야. 아니 왜 때려 미친놈아.
어?
너네들 보아라. 이거 넣어줄게. 알아서 볼 사람은 봐.
뭘 봐.
아,
이게 뭐야, 그래서? 드디어 누구랑 싸우는 건가?
음. 야, <laughs> 칼칼이.
뭐 계속 넘기는 소리가 들리는데?
에, 책. 죽으면 처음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침대에서 자고 가래.
왜 밤이냐 근데? 뭐가 있는데?
요강.
뭐가 있어?
어서 오게 여행자 깊고 어두운 던전에 온 걸 환영한다네. 뒤를 조심하게. 라는데?
헉.
여기도 미로잖아.
야, 열쇠 조각이다.
점프하면?
어? 3개 다 찾았다 근데.
나이스.
아, 여기!
줘봐. 됐다.
뒤에 뒤에 뒤에.
3개.
3개 3개 3개.
세 개, 세 개, 세 개.
4개는 다른 거.
아. 왜 준 거야, 원활아, 이거. 종이, 씨. 뭐 하려고, 이놈아.
아,
좋아, 이제 엔딩인가?
이 미로는 울타리로 제작된 미로입니다. 메라
와.
아, 뭐, 미로가 몇 개야?
똥멍청.
어, 저기 금블럭 있는 데네.
하나 왔다. 야, 요거 그거다.
뭔데?
야, 저거 랜덤이다.
이거 맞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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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칼칼이 든 거 같은데?
됐니?
왼쪽 끝이야?
뭔가를 깼어.
아, 왼쪽 끝이래.
좋아, 맞다.
오.
좋다!
와, 이걸.
좋습니다.
이 치트놈아.
저희 모두의 힘으로 깼네요.
야, 크크 사탄놈들 영캐도 이 성을 빠져나왔구나 라고 할 뻔 이 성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 버릇이더라.
아.
이 편지에 있는 당신, 사탄과 선체로 죽었다고 한다. 무한의 미로, 인간 세상으로부터 초대. 엔드. 엔딩이 참 허술하죠?
사탄 여기 있다, 사탄.
눈치채셨겠지? 이 맵 스토리 탈출 맵이 아니라 미로 맵입니다. <laughs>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미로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지 못할까봐 정성스레 썸네일 낚시한 겁니다. 너무 재밌었죠? 미로가 더 있었으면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른쪽 뒤편에 있는 검은색 집으로 가서 특정 방으로 가면 또 로또 미로를 준비해뒀습니다. 하고 싶으면 하시라고요.
안 해.
집에는 제작들의 취향을 가졌다는 소품들이 있으니 마음껏 구경하세요.
야.
이거 공포가 아니라 그냥 미로 탈출 맵이었.
리얼 어그로였네.
공포네.
개쩐다.
억울하네. 야, 억울한데?
그래도 어그로 하나 오질나게 클리어했네요.